안녕하세요. 김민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어, 부가가치세 제육 조 어, 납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납세지는 어, 부가가치세의 과세 단위이면서 부가가치세는 사업장 단위로 과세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납세지 즉 사업장은 사업자 또는 사용인이 상시 주재하여서 거래를 행하는 고정된 장소입니다. 그러면서 매출이 발생하는 장소, 공급하는 장소, 어, 재화를 인도하는 장소, 어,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공급 장소 이꼬르 납세지, 이렇게 일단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금을 에, 납부하는 과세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에, 이 납세지인 사업장마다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이게 필수적인 사항입니다. 부가가치세는 사업장 단위로 사업자 등록을 하여 세금 신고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보시면은 원칙, 사업장 단위로 신청을 하셔야 되고, 어, 세금 계산서도 마찬가지로 해당 사업장 단위로 발급해야 됩니다. 예외로 사업장이 여러 개 있을 때, 어, 사업자 단위로 어, 승인을 받으면은, 어, 사업자 단위로 하나의 사업자 번호로, 어, 종사업장에 있는 매출 부분도, 어, 합쳐서, 어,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업자 단위 이 과세 승인을 받으려면은, 어, 주사업장인 주사무소나 아니면 본점 소재지를 사업장으로 하고 지점이라든지 종사무소 같은 경우에는, 어, 사업자 단위의 종사업장으로, 어, 신고해서 승인받으면 되겠습니다. 특히 부동산 임대업의 경우에는, 어, 법인이 부동산을 여러 지역에 가지고 있으면 각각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본점 사업자 등록을 하나 내고, 그 다음에 부동산 소재지가 있는 곳마다, 임대 소재지가 있는 곳마다, 어, 지점 사업자 등록을 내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복잡하기 때문에, 어, 본점을, 어, 주사업자, 종, 주사업자 단위, 사업자 단위로, 어, 승인을 받아가지고, 어, 지점 부분을 전부 합쳐서 하나의 세금계산서를 하나의 사업자 번호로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도록 하시면은, 어, 업무에 좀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임시사업장입니다. 임시사업장은 사업장은 아닙니다. 사업장은 아니지만 임시사업장도 등록 의무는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판매 부스라든지 아니면은 여름 휴가철에 피서지에 뭐 보름 정도 아니면 한 달 정도 이렇게 임시사업장을 개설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때는 개설 신고하고 매출은 기존 사업장에 포함해서 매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 임시사업장은 사업장이 아니기 때문에 납세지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개설 신고 자체를 안 하고 기존 사업장에 포함해서 그냥 신고하면은 그건 가공세금계산서 발급이 되겠습니다. 가공 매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임시사업장에서 매출이 일어나는 부분은 개설 신고를 꼭 하시고 어, 매출은 어, 기존 사업장에 포함해서 신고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사업장 단위로 어, 사업장 단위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데 에, 사, 어, 업종별로 한번 사업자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업종 확인은 반드시 한국 산업분류, 한국 표준산업분류표를 참고해 가지고 업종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먼저 제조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조업의 경우에는 어디가 사업장이냐면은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장소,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장소가 제조업의 경우에는 사업장입니다. 그래서 어, 재공품이 만들어지고 그 재공품이 와서 완성품이 만들어지는 공장, 그 해당 공장이 사업장이 돼서 그 사업자 등록을 그쪽으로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업장에서 예를 들어 판매장이 별도로 있다면 판매장도 재화가 인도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쪽도 별도의 사업자 등록을 내셔야 됩니다. <coughs> 부가가치세는 사업장을 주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조업의 경우에는 최종 제품이 완성된 장소를 사업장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주택을 주택, 주택에다 제조업으로 사업자 등록을 내기가 사실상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조업인데도 위탁가공업을 하는 경우에는 어, 제조업으로 인정받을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이엠 계약서를 어, 필수적으로 작성해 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하시던가 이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업의 경우는 건설업 보시면은 건설업은 어, 사업장이 업무를 총괄하는 장소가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음, 건설업의 경우에는 본점이 본점 소재지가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현장들이 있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각각 용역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업장의 개념이 어, 그러니까 공급장소, 즉 공급장소가 될 수도 있는데, 건설업은 업무를 총괄하는 장소가 사업장이기 때문에 예, 실제 공급이 일어나는 곳이 사업장이 아닙니다. 음, 그러면은 뭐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 국내에도, 어, 국내에서도 건설 현장이 있지만 해외에도 건설 현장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어, 해외에서 어, 용역이 공급되고 있다고 하, 해서 어, 우리나라 과세권이 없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업무 총괄하는 장소인 국내 본점 소재지가 사업장이 되기 때문에 어, 해외에서 공급이 일어나는 부분도 부가가치세의 납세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 해외에서 매출되는 부분은 어, 수출 장려 목적이라든지 뭐 소비지구 과세 원칙 뭐 이런 것 때문이라도 영세율을 뭐 적용하고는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조금 이따 영세율 부분에서 검토해 보기로 하고, 일단 건설업은 업무를 총괄하는 장소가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부동산 임대업입니다. 부동산 임대업은 반드시 부동산 소재지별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게 대원칙입니다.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본점이 있는데 어, 별도로 건물을 하나 지어가지고 임대업을 하나 한다. 그럼 본점의 사옥을 임대하는 게 아니라 별도의 장소에다가 건물을 신축하게 되면은 어, 사업자 등록을 그 건물 신축하는 장소, 즉 임대하기 위해서 신축하는 장소에 사업자 등록을 별도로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임대업에 대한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만이 추후에 음, 사실과 다른 세금계산서 발급 뭐 이런 가산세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복잡해지지 않습니다. 어, 부동산 임대업을 하는 경우에는 어, 꼭 기억하실 게 음, 부동산 소재지가 사업장이다. 부동산 소재지가 사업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꼭 그 부동산 소재지에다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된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매출이 발생할 때부터는 반드시 사업자 등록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동일 건물 내에 뭐 일 호, 이 호 뭐 이렇게 만약 분양받아 가지고 임대업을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도 각각 호별로 어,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분양받은 뭐 백일 호, 이백일 호 이렇게 했다면 각각 등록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어, 인접된 것, 나란히 붙어 있는 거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어, 하나로 사업자 등록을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로 사업자 등록을 내시면서 백일 호, 백이 호 이렇게 기재해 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건설기계 대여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건설기계 대여업은 사업장이 어, 신고를 한 장소, 신고를 한 장소를 사업장으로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설기계 대여업은 신고한 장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청소용역업이라든지 공동주택관리업, 그다음 빌딩관리업, 그다음에 식당 운영 대행업, 태양광 발전소 이런 경우에는 업무를 총괄한 장소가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태양광 발전소 뭐 백 킬로와트짜리를 하나 분양을 받았다. 근데 그게 어디 뭐 고흥군에 있다. 그러면은 태양광 발전소가 있는 고흥군이 사업장이 아니고 그 발전소를 관리하고 있는 어, 집이 이제 집, 집에서 예를 들어서 세금계산서도 발급하고 이러면 다 핸드폰으로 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발전량 이런 것을. 그래서 집을 업무 총괄 장소로 보고 사업자 등록을 어, 집으로 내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그렇게 청소 용역이라든지 공동주택 관리업, 빌딩 관리업, 뭐 식당 운영 대행업, 태양광 발전소 이런 게 업무 총괄 장소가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이 사업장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는 공급 장소가 다 사업장인데 이렇게 좀 특이한 업종의 경우에는 어, 사업장이 꼭 공급 장소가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사업자 등록을 신청을 한다든지 이럴 때 에, 해당 규정을 좀 더 면밀하게 검토해 보고 어, 그 적정한 곳에 사업장으로 보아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어, 부가가치세법 제육 조 납세지, 즉 세금 납부하는 과세 단위인 사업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